30분 이상 빼면 진짜 손해네요, 치과는. <laughs> 힘드네.
자꾸 이렇게 수지 타산을 자꾸 따져보시는데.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덴탈프렌즈입니다.
덴탈프렌즈입니다.
네, 이제 방학이죠. 이제 방학 때 제일 알아보시는 것 중 하나가 사랑니 발치예요.
네.
오늘은 또 사랑니 발치 얘기를 할 건데, 제일 궁금해하는 게 이제 병원에 전화해서 사랑니 발치 비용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왜냐면은 아예 가늠이 안 되거든요, 이게 얼마인지. 네.
그치.
근데 이제 저는 사실 저한테 사랑니 발치 얼마냐고 물어보면은 좀 난감해요.
어떤 발치냐에 따라 달라서?
그쵸?
어.
그쵸.
발치가 필요한지 아닌지도 나는 아직 안 봤고, 첫 번째로 어딜 매복돼 있는지 매복이 안 돼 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두 번째는 이거예요.
음. 네.
건강보험이 적용되시는 분인지 안 되는 분인지, 뭐 1종이신지 2종이신지 내가 모르잖아.
그,
알았어, 알았어.
<laughs> 외국에서
그치,
이렇게.
오셨는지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외국에서 오신 사람들이 되게 보면 그게 감동한다.
입국하셨는지 내가 모르잖아. 네.
사랑니 빼고 너무 비용 싸가지고. 비용 싸고 별로 안 아프게 빼고 되게 좋았다. 이런 평이 진짜, 한국에 이게 뭐
기술도 좋고 뭐 무통 마취기에.
보험 안 돼도 싸. 보험 안 돼도 싸.
보험 안 돼도 너무 싸가지고. 근데 그 사람들이 얘기하기에 아, 의사 선생님 보험이 안 돼서 너무 비싸게 나왔다 이런 미안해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미국이랑 비교하면 너무 싼데.
그래서 미국 유학생분들이 이제 원정 오시는 거죠. 고국에 돌아오셨을 때 딱 빼고.
너무, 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여름에 정말 정말 많이 와요. 여름방학 때 진짜 많이 와.
네.
아, 근데 저는 그런 게 있어요.
뽑은 게 필요하면.
이게 약간 위험성은 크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약간 마음 심적인 부담도 좀 있고, 그리고 잘못됐을 때도 뭐 신경 마비가 된다던가, 그다음에 환자가 막 붓고 이러면은 되게 환자도 아파하고 이런 걸 봐야 되고. 근데 사실 돈이 오늘 알아보면 생각보다 저렴하거든요. 진짜 우리나라는 정말 좋은 나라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 건강보험 적용된다는 전제하에 사랑니 발치 비용이 얼마인지 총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발치 비용 얼마인가 했을 때 제가 당황스러운 것 중 하나가 이 분류를 설명드려야 돼요. 처음에 단순 발치, 그 다음 난발치, 그 다음 매복 발치인데, 매복 발치에는 세 종류가 있어요. 단순 매복, 복잡 매복, 완전 매복. 뒤로 갈수록 좀 매복도가 많이 묻혀있는 사랑니겠죠? 단순, 복잡, 완전이라고 했는데 분류 좀 한번 해주세요.
그쵸. 일단 매복이라고 하는 거는 보면은 완전히 다른 치아가 아니라 제2대구치 후방에 잇몸에 묻혀있는 거, 그걸 매복된 치아라고 하는데, 뼈가 치아 뿌리라든지 치아를 감싸고 있는 정도가 3분의 2를 기준으로 해서 3분의 2보다 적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단순 매복, 그리고 3분의 2 정도다라고 하면 복잡 매복, 완전히 감싸고 있다라고 하면 완전 매복이죠.
기준이 뭐예요? 정도? 네. 첫 번째, 단순 발치. 사랑니가 머리가 완전히 입안에 노출돼 있고 똑바로 나 있을 때 그냥 단순 발치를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본인 부담금 9,000원. 특히 위에 사랑니 뽑을 때 단순 발치인 경우가 좀 많아요.
네, 그 다음에 난발치,
난발치 14,500원. 그 다음 단순 매복.
단순 매복
단순 매복은 17,700원. 이제 조금 비싸지고 있어요.
조금씩 거의 두 배네요. 거의 두 배.
난발치보다 매복되어 있는 게 더 비싸네요.
네. 아, 단순 매복을 잘못해서 막 30분 이상 빼면 진짜 손해네요, 치과는. <laughs> 힘드네.
자꾸 이렇게 수지 타산을 자꾸 따져보시는데 많이 안 뽑으셔서 그런 것 같고요.
그러니까.
<laughs> 저희는 별로 그런 생각 안 하고 뽑습니다. <laughs> 그래서 4번 복잡 매복 25,100원.
복잡 매복.
그쵸? 조금씩 늘어나는 게 보이는데 뭐가 늘어나는지 이따가 한번 짚어볼게요.
그쵸.
완전 매복하는 경우 31,400원.
완전 매복은
자, 지금까지 이렇게 봤는데 나 그렇게 안 나왔는데 하는 분들이 있어요.
더 나왔는데?
나 그거보다 훨씬 많이 나왔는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CT를 촬영하셨을 가능성이 좀 높아요.
아,
이게 보통 15,000원 가량 하는데 완전 매복이면서 CT 촬영을 했다라고 했을 때 46,700원.
15,000원,
그래서 이제 보통 위아래를 같이 뽑았다라고 하면은 단순 발치, 완전 매복 발치 이렇게 뽑았다라고 하면은 55,700원 정도.
55,000.
예. 스케일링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 같았어. 그 옛날에 오래된 슈퍼의 할아버지 주판 튀기는 것 같아.
네. 저희는 이제 클릭 클릭하면 다 나오니까 저희도 잘 크게 인식하진 못하고 있는데 10,000원에서 CT 찍으면 50,000원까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일반적인.
일반 건강보험, 뭐 직장인 건강보험 들으신 경우에 비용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목을 좀 볼게요. 일종이거나 아니면은 야간 시간, 뭐 주말에 이용하셨을 때는 할증이 붙어요. 요거는 한 20% 정도 붙으니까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종의 경우에는 저렴하죠. 완전히 저렴하죠. 네, 보통 1,000원, 2,000원 이렇게 소요가 되는데 이거는 다음 기회에 <laughs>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치, 그치, 그치. 네네네.
자, 세부 내역을 한번 사진이랑 같이 볼 건데요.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행위, 약제, 재료 이렇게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행위라는 게 뭐냐면 저희가 하는 행위 자체에 대한 청구예요.
음,
그러니까 발치, 그 다음 마취, 그 다음에 CT나 엑스레이 촬영, 이런 게 이제 행위예요.
엑스레이
발치는 세부 사항을 보면요, 발치하는 그 행위 자체, 그 다음에 거즈 물려드리는 거, 그 다음에 꼬매는 거, 그 다음에 골 삭제.
음,
골 삭제는 이제 매복돼 있으면은 치아 뼈가 감싸고 있잖아요.
음.
그 다음이 치아 분할. 치아 분할이 이제 치아가 이렇게 막혀 있으면은 쪼개면서 저항 없이 나올 수 있게 하는 행위예요. 그럼 치아 분할하고 골 삭제는 계속 무조건 하는 거냐? 그렇진 않죠. 이거에 따라서 비용이 좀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난발치 같은 거 뿌리가 많이 휘어 있는 경우에 치아를 분할하게 돼요, 보통. 그래서 난발치에는 치아 분할에 대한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단순 매복부터 모든 매복 치아는 치아 분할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치.
치아 분할을 안 해도 조금씩은 하게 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골삭제는 이제 복잡 매복부터 하게 돼요. 치아 머리의 3분의 2 이상을 뼈가 감싸고 있으니까 이제 이론적으로 이 치아 머리를 감싸고 있는 이 골을 삭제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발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세부 내역에 따라서 비용 산정이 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CT 촬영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큰 비용 차이가 나게 돼요.
그니까 15,000원이면.
대략 15,000원 가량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사진을 한번 보시면요, 행위에 이제 치과 전달 마취라는 항목이 있어요.
네네.
하치조신경 전달 마취, 뭐 침윤 마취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마취하는 행위 자체도 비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전달 마취의 경우 대략적으로 4,600원 정도 마취하는 행위 자체에 들어갑니다. 행위를 얘기했고요. 약제인데요. 약제는 여러분이 드시는 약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마취 앰플이 되겠죠.
마취약.
보통 349원입니다.
500원
앰플 10개 써도 3,000원 정도.
3,000원.
보통 10개까지 안 쓰고 한 개 아니면 2개, 많이 쓰면 4, 5개.
두세 개, 두세 개.
마취 많이 한다고 해서 돈이 많이 나오는 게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요. 그 다음에 재료 부분이 있는데, 재료는 이제 치아 삭제, 골 삭제 얘기했잖아요. 이거에 사용되는 도구를 버라고 해요. 이 버를 사용하면은 사용 횟수가 그렇게 많지 않고 버는 계속 교체를 해주는 재료거든요. 이 재료에 대한 비용이 나옵니다.
그쵸?
이 버 사용 비용이 6,900원 정도, 거의 7,000원이에요.
이거 비싸다, 이거. 비싸다.
네.
유치발치보다 비싼데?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냥 단순 발치냐 난발치냐 매복이냐에 따라서 이제 거의 10,000원 이상 차이 나버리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니 뽑을 때 어떤 종류의 발치들이 있는지 살펴봤고요. 매복된 경우 CT 촬영을 하게 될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 같이 참고해서 발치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생각보다 그렇게 부담이 안 되죠?
우리나라 사실 이 발치 비용 부담돼서 병원 못 가시는 분들은 사실은 없으시긴 할 것 같은데, 네, 무서워서 못
발치가 무서워서 못 가죠.
무섭지, 무섭지.
가시는 거죠. 근데 외국은 진짜 비용 때문에 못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이 비용을 이제 알아보시면 낮아서 놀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겠죠?
그쵸. 이제 외국에서 오신 분들은 근데 또 보험 적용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근데 그래도 뭐 20만 원 안쪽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대부분 그 정도 안에서 형성되는 것 같아요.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랑니 뽑기 전에 비용이 궁금했던 분들, 비용 때문에 사랑니 좀 미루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그렇게 비용 부담이 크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주변에도 널리 공유해 주시고요. 사랑니 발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